안녕하세요. 이번 작업할 영상은 에어벤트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좀 고급차나 그런 스포츠카들 보면 이쪽에 구멍이 뚫려 갖고 이쪽에서 이제 공기저항? 뭐 여기 열기도 식혀주고 뭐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구멍이 뚫려 있는 건 아니고 그냥 흉내만 내보려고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게 뭐 이런 거 시키면은 이렇게 테이프가 다 붙어서 왔는데 요즘은 이렇게 그냥 테이프 따로 이렇게 따로, 걔네도 인건비가 비싸졌는데 이렇게 따로따로 와요. 그래서 하나를 제가 테이프를 요렇게 붙였습니다. 요거를 이제 어디다 붙일 거냐면 여기다 요렇게 요렇게 붙일 거예요. 원래 이 차에 맞는 건 아닌데 뒤에가 이게 평면인 걸 찾았어요. 찾아가지고 이게 범용으로 쓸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게 양면 테이프를 다 떼고요. 이게 시공할 부위를 알코올솜이나 그 약국 가면은 공업용 알코올 있거든요. 에탄올 알코올 뭐 그런 걸로 깨끗이 닦아주세요. 너무 추울 때는 작업을 안 하시는 걸 게 좋아요. 이게 잘 안 붙을 수가 있어서 금방 떨어질 수가 있어요, 양면 테이프가. 그래서 좀 이거를 드라이기나 이런 걸로 요 시공 부위를 좀 따뜻하게 해주고 여기도 따뜻하게 해주신 다음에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고 마무리는 꾹꾹 눌러주는 거. 큰일 났습니다. 좌우가 바뀌었어요 지금. 이게 <laughs> 조수석으로 가야 되는데 운전석으로 왔네요. 다시 떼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바람이 이렇게 오니까 얘가 요, 요게 이쪽으로 와야 이렇게 느낌이 나는 건데, 아무리 기능은 없다 그래도 반대로 가서 다시 붙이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구멍이 뚫리니까 바람이 이렇게 나오게끔. 지금 원래 한번 뗐다가 붙였잖아요. 이러면 접착력이 좀 떨어져요. 원래 같으면은 다시 다 스티커를 양면 테이프를 떼고서 다시 시공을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가겠습니다. 제 차니까. 특히 이 끝에 부분을 좀 잘 눌러줘야 돼요. 뜨면은 이쪽하고 뭐 이런 쪽이 떠서 가운데는 뭐 잘 안 뜨죠. 이 끝에 가생이가 이런 부분들이 잘 뜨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꼼꼼하게 눌러줍니다. 작업은 끝났어요. 끝났고 느낌 한번 보고 가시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좀 포인트가 생겨서 약간 스포티한 감성이 올라갔어요. 어, 이게 동영상으로 잘 안 나오네요. 마치겠습니다.